나를 좀 질리게 하는 여자 스타일 여섯 가지를 좀 준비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첫 번째, 이성적인 척하는 여자. 소위 말해서 나에 대해서, 내가 하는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관대해. 뭐 그럴 수도 있지. 뭐 사람이 살다 보면 실수할 수도 있는 거지. 본인에겐 굉장히 관대하나 상대방에 대해서는 칼같이 이성적이야. 두 번째, 유아틱한 여자. 화나면 울어버려. 대화가 안 돼. 어, 나 그거 모르겠어. 머리 아파. 라고 하거나, 아빠처럼 네가 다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나 데리러 와야 되고 데려다 줘야 되고 내가 원하면 네가 알아서 척척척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리고 세 번째, 우울한 여자. 감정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up이 될 때도 있고 다운이 될 때도 있어. 나도 힘들 때 있거든. 그랬을 때 그 단 한 번도 받아줄 수 없을 정도로 그 우울함에 매몰된 여자다라고 하면 질리는 거야. 같이 있으면 내 에너지를 갉아먹는 느낌? 그리고 네 번째, 돌림 노래하는 여자. 옛날에 내가 한번 실수를 했어. 그런데 그 실수를 감정이 상할 때마다 계속 소환을 해. 네가 지난번에 나한테 그렇게 했잖아. 내가 한번 용서했잖아. 근데 내가 그때 쿨하게 넘어가 줬잖아. 이걸 계속 소환하는 여자다라고 하면 그 순간에 질려버려. 그리고 다섯 번째, 에스엔에스 스토리충. 여자분들이 치명적으로 실수하는 것 중에 하나가 에스엔에스인 것 같아. 내가 고급 레스토랑을 갔어. 그러면 남자친구 뭐 해야 돼? 같이 그 시간을 오롯이 즐기는 게 아니라 사진을 찍어야 돼. 왜? 내가 어느 각도에서 예쁘게 나오는지, 그리고 내가 이 분위기에 늘 익숙한 여자인지를 막 남자친구가 사진 백 장 이상 찍어줘야 돼. 그럼 서로 좋은 시간을 함께 즐기기 위해서 충분히 비용을 지불하고 그 시간을 함께 공유해야 되는데, 이 여성분이 에스엔에스에 사진을 올리기 위해서 남자친구의 감정을 돌보지 않는다? 그럼 남성분은 질리는 거지. 이게 어쩌다 한두 번이면 괜찮아. 특별한 날, 생일이라든가 뭐 크리스마스라든가 한두 번 정도는 남자친구도 해줄 수 있겠지. 근데 이게 일상이면 어때? 커피를 마시러 갔고 디저트 먹으러 갔고 조금 핫한 곳에 갔어. 근데 여성분이 항상 앉아가지고 차 찍어봐. 아이, 그 아니야. 다시. 그리고 스토리에 올려. 남성분들이 일상처럼 매일 겪는다라고 느끼면 그 시간이 행복하다라고 느낄까? 즐겁다라고 느낄까? 전혀 아니에요. 그냥 아, 허세가 좀 있구나 라고 느끼는 거지. 그리고 현실 세계에서의 연애가 아니라 아, 에스엔에스에서 어떻게 보여지는지가 내 여자친구는 더 중요한 사람이구나. 나와 함께 있는 그 시간이 일 분 일 초가 아까운 게 아니라 그 에스엔에스에서의 본인의 입지, 역할, 이미지 이게 더 중요하구나 라고 하면 그 순간에 질려버린다라는 거예요. 누구나 똑같잖아. 상대방이 나를 존중해주기를 바래. 배려해주기를 바래. 배려해주고 존중해주고 이해해주고 공감해주는 사람 싫어하는 사람 없어요. 근데 이걸 바라기 이전에 내가 먼저 해야 돼. 그래야 존중과 배려를 내가 또 받는 거예요. 세상의 이치라는 게 내가 먼저 받고 싶은 그 모습을 내가 상대에게 해줘야 돼. 그러면 상대방이 그 부분에 대해서 고맙게 생각하고 나에게도 또 존중과 배려를 해주는 거예요. Give and take라는 거지. 근데 내가 먼저 했는데 상대방이 아무리 내가 노크를 해도 해주지 않아. 그럼 그 사람에 대해서 내가 평가를 하는 거잖아. 아, 이 사람은 존중과 배려가 기본적으로 없는 사람이네?
이 사람과 사랑을 하면 내가 항상 헌신을 해야 되겠네? 이 사람을 욕구 충족을 채워주기 위해 내가 나만 노력해야 되는 거네? 이 순간 질리는 거죠. 이건 남자 여자 성비가 바뀌어도 똑같아. 근데 보통은 에스엔에스에 약간 사치스러운 또는 내가 행복한 여자 이런 얘기를 막 하기 위해서 여성분들이 남자친구 이용하는 경우 많잖아. 근데 한번 돌이켜 생각해봐. 안타깝지 않아? 그 순간에는 데이트를 좀 즐겨라. 두 번 다시 그 시간은 오지 않는다. 에스엔에스에 행복한 사진 올리면 뭐해. 그 시간이 스쳐 지나갔고 내 기억에 남지 않아. 나를 모르는 사람들, 불특정 다수가 그 피드를 보고 아, 이 여자 남자친구가 엄청 예뻐하나 봐, 사랑하나 봐. 그럼 뭐 할 거야. 내가 얼굴도 보지 못하는 나의 인생에 그렇게 도움되지 않는 사람들에게 내가 행복한 모습을 보이면 뭐 할 거야. 팩트는 그게 아닌데. 정작 내가 소중하게 여기고 너무 사랑하는 남자를 그렇게 하대하는데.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셔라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여섯 번째, 답은 이미 정해져 있다. 답정너 여자. 이건 어떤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면 이미 여성분이 남성분 우위에 있어. 소위 말해 갑이야. 아, 이 남자가 나를 좋아하는구나. 나한테 꽂혀 있구나. 그랬을 때 너무나 당연하게 자기가 그 남자를 컨트롤하고 싶은 거지. 자기가 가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감정이 오르락내리락 할 때마다 남자친구한테 요구하는 거. 아직은 나를 더 좋아하는 쪽이 남자이기 때문에 그 남자한테 요구를 했을 때 그 남자가 그걸 해줄 수밖에 없게 만드는 거지. 근데 남성분들도 여자를 사랑하기 때문에 맞춰줄 수는 있다라는 거야. 근데 도파민도 한두 번이지. 그게 계속 반복이 되고 일상이 되면 어때요? 남자도 알아요. 이 여자 굉장히 이기적이네. 이 여자 나 컨트롤하려고 그러네. 가스라이팅하네. 이거는 입장 바꿔 똑같아. 남자를 좋아하기 때문에 헌신하고 배려하고 돈도 지불해. 그런데 이 남자가 너무나 당연한 것처럼 더해, 더 내놔. 이런 스탠스로 가스라이팅을 한다 그러면 질리거든. 다 알아요. 모르지 않아요. 좋으니까 참아주는 거고 좋으니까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 노력의 결과가 없다라고 생각하면 질리는 겁니다. 질리게 하는 여자 중에 특히 감정 기복 심한 여성분들 계세요. 그리고 본인이 아무렇지도 않게 얘기해. 어, 저는 좀 감정 기복이 있는 스타일이에요. 절대 그거 장점 아니거든. 단점이거든. 근데 남자분들이 그 여자의 외모가 좋았기 때문에 그 감정 기복에 대해서 받아들이고 아마 비위를 맞췄을 거야. 그런 연애를 많이 해본 여자일수록 이십 대에서 삼십 대로 넘어갔을 때 연애하기 되게 힘들 겁니다. 이십 대 때는 나이가 어리니까 갑이잖아. 그래서 외모가 조금 어필되고 그리고 좀 센스 있고 이렇게 통통 튀는 매력이 있다라고 하면 남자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하려고 해요. 그런데 삼십 대가 넘었다라고 하면 남자분들도 판단하는 거예요. 이 여자는 기본적으로 자기의 감정을 컨트롤할 수 없구나. 그러면 직장에서도 마찬가지. 직장에서도 억울한 일을 당해서 서운한 일을 당했어. 이런 일들이 사실 비일비재하잖아요. 그럴 때마다 자기 억울하다라고 울거나 토로하거나 화를 낼 수 있다라는 거지. 이걸 컨트롤 못한다라고 하면 사회생활 어려워요.
저도 이제 한 회사의 대표이기도 하잖아요. 많은 직원들을 얘기를 하다 보면 이 감정 기복을 컨트롤 못하는 사람들이 꽤 많아요. 근데 그런 사람하고 일하고 싶은 오너 아무도 없거든요. 동료도 마찬가지. 평상시에 좋을 땐 되게 좋은데 이 up down이 심하다 보니까 저 사람이 조금만 감정이 상하는 일이 있으면 말 그 워딩에서 공격적으로 말하는 사람들이 있거든. 나 기분 나빠 이런 느낌. 그 사람과 인간관계도 맺고 싶지 않다라는 거지. 그래서 서른이 넘은 남자다, 결혼을 염두에 두고 있다라고 하면 이 여자의 감정 기복을 컨트롤 못한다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질리기도 하고 싫어합니다. 여성분들이 이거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매번 여자분들이 감정 기복 있는 사람들이 사실 이거 많이 하거든? 억울해. 만사가 억울해. 어쩌고저쩌고 내가 오늘 당한 일 얘기해 줄까 하면서 막 얘기를 하거든요. 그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생각하는 그 세상은 행복해야 된다라는 전제가 있나 봐. 그리고 나는 언제나 어디 가서나 대접받아야 되는 사람이야. 행복해야 되기 때문에 누가 나한테 스트레스를 주거나 누가 나를 공격하거나 말로 또는 기분 나쁘게 했어. 그럴 수도 있지. 이렇게 이해하고 넘어가야 되는데 그럴 때마다 억울해하고 서운해하고 막 분개하고 이러면 어때요? 상대방이 그 모든 부분들을 케어해줘야 되잖아. 이 감정이 오르락내리락 할 때마다 옆에 있는 남자친구가 컨트롤을 해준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피곤해서 어떻게 다녀? 매사 사사건건 막 시시비비 가리고. 근데 반대로 남자분들 중에도 분노 그리고 발작 버튼 탁 눌러주면 확 폭발하는 분들 있거든. 여자들도 이런 사람 싫어하잖아. 그쵸? 감정 기복은 남녀 떠나서 정말 치명적으로 상대를 질리게 하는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질리게 하는 여자 스타일 여섯 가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렸는데요. 사실 이 포인트 말고도 더 많은 것들이 있죠. 이왕에 연애할 거면 우리가 즐겁고 행복하고 그 시간은 다시 되돌릴 수 없잖아. 너무나 소중한 시간 아니야? 돈으로도 살 수 없는 거잖아. 그런 연애를 하고 있는데 만약에 상대가 내가 감정 소모, 시간 투자 다 하는데도 불구하고 질리게 한다라고 하면 그런 연애 하실 필요 없습니다. 제가 많이 말씀드리잖아요. 결혼해서도 결국 다시 돌아오게 되어 있거든요. 오늘 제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연애 읽어주는 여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